KBS 전주와 전북일보 공동 여론조사 결과 도지사 후보 적합도에서 송하진 현 지사가 김춘진, 권태홍 두 예비 후보를 앞섰습니다. 교육감 후보 적합도 조사 결과는 김승환, 서거석, 이미영 순으로 높게 나타났습니다. 전북 도민들은 6.13 지방선거에 관심이 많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하지만 부동층도 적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북권 9시 뉴스입니다.
오늘도 KBS 전주방송총국이 전북일보와 함께 실시한 지방선거 여론조사 뉴스로 시작합니다.
어제 시장 군수 후보 조사 결과에 이어 오늘은 도지사와 교육감 후보 적합도 조사 결과를 보도합니다. 먼저 도지사 후보 조사 결과를 조경모 기자가 보도합니다.
전북도지사로 누가 가장 적합한지 물었습니다. 민주당 김춘진 17.3, 송하진 47, 정의당 권태홍 3.7%입니다. 김춘진, 송하진 두 후보의 격차는 29.7%포인트입니다. 김춘진 후보는 부안과 고창에서 각각 49.9%와 33.7%를 기록해 상대적으로 높은 지지율을 얻었지만 군산과 순창에서는 11%대 지지율에 그쳤습니다. 연령별로는 50대를 제외하곤 20%를 넘지 못했습니다. 송하진 후보는 순창과 임실에서 60%에 가까운 높은 지지율을 보였지만 고창과 부안에서는 상대적으로 낮았습니다. 송 후보는 40대 이상에서 50% 안팎의 높은 지지율을 기록했고 20, 30대 젊은 층 지지율은 비교적 낮았습니다. 정의당 권태홍 후보는 익산과 완주에서 각각 4.7%와 4.5%로 비교적 선전했지만 순창과 고창에서는 1%대 지지율에 그쳤습니다. 연령별로는 20, 30대 젊은 층에서 강세를 보였습니다. 민주당을 지지하거나 지지하는 정당이 없는 유권자들 사이에서는 민주당 도지사 후보로 김춘진 22.4, 송하진 52.4%를 기록해 송하진 후보가 김춘진 후보를 30%포인트 앞섰습니다. KBS 뉴스 조경모입니다.
네, 다음은 교육감 후보 적합도 조사 결과를 이화연 기자가 보도합니다.
전북 교육감으로 누가 가장 적합한지 물었습니다. 김승환 28.9, 서거석 19.6, 유광찬 3.2, 이미영 7.4, 이재경 2.5, 천호성 1.8, 황호진 4.2%입니다.
전주를 제외한 13개 시군에서 김승환 후보 적합도가 가장 높은 가운데 전주시는 김승환 26.6, 서거석 23.7, 유광찬 3, 이미영 8, 이재경 2.7, 천호성 1.6, 황호진 3.9%로 김승환, 서거석 두 후보가 오차 범위 안에 있습니다. 김승환 후보는 완주군과 부안군에서 가장 우세했고 모든 연령에서도 적합도가 높은 가운데 특히 40대의 지지가 높았습니다. 서거석 후보의 적합도는 전주시와 60살 이상에서 상대적으로 높았습니다. 유광찬 후보는 남원시와 완주군 50대에서 비교적 선전했고 이미영 후보를 지지하는 응답은 완주군과 40대에서 상대적으로 많았습니다. 이재경 후보는 진안군과 20대, 천호성 후보는 고창군과 30대, 황호진 후보는 익산시와 20대에서 상대적으로 적합도가 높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당 지지층별로 보면 민주당을 지지하는 유권자는 김승환 후보를 선택한 응답자가 많았고 한국당은 김승환, 서거석 두 후보의 적합도가 비슷했습니다. 바른미래당은 서거석 후보의 적합도가 높았고 평화당 역시 서거석 후보의 적합도가 높았습니다. 정의당은 김승환, 이미영 후보 순으로 적합도가 높았습니다. 그 외 정당 지지층에서는 기타 후보 다음으로 이미영 후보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이번 여론조사는 KBS 전주방송총국과 전북일보가 한국리서치에 맡겨 19살 이상 성인 남녀를 대상으로 시군별로 500명씩 닷새 동안 유무선 전화로 조사했고 표본 오차는 전북 전체는 95% 신뢰 수준의 플러스 마이너스 1.2%포인트, 시군별로는 95% 신뢰 수준의 플러스 마이너스 4.4%포인트입니다. KBS 뉴스 이화연입니다.
이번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 6.13 지방선거에 대한 관심이 높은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아직 지지 후보를 정하지 못한 유권자들도 많습니다. 안태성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번 지방선거에서 투표에 참여할지 도민들에게 물었습니다. 반드시 투표할 것이다 83.7, 아마 투표할 것이다 8.6%로 90% 이상이 투표 의향을 보였습니다. 14개 시군의 여론조사 응답률 역시 20%대에서 40%대까지 상당히 높게 나왔습니다. 그만큼 지방선거에 높은 관심을 나타냈습니다.
하지만 아직 정한 후보가 없다거나 모른다고 답한 무응답 비율도 높게는 20%가 넘습니다. 투표는 하겠지만 아직 결정하지 못한 부동층이 그만큼 많다는 얘기인데 도지사와 교육감 후보 적합도 조사에서는 무응답 비율이 30%에 육박합니다. 10명 중 8명가량이 반드시 투표하겠다면서도 이 가운데 2명 정도는 마음에 드는 후보가 없거나 아직 후보를 고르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누구를 택하느냐에 따라 선거 결과가 뒤바뀔 수 있는 대목입니다. 전북 지역 정당 지지도는 민주당 78.3, 한국당 1.3, 바른미래당 3.2, 평화당 3.1, 정의당 3.5%로 조사됐습니다. 민주당 강세 속에 평화당과 무소속 현직 단체장의 선전 여부, 여기에 부동층의 향배가 선거 판세의 주요 변수가 될 전망입니다. KBS 뉴스 안태성입니다.
네, 지금 스튜디오에는 이번 여론조사를 실시했던 한국리서치의 김춘석 여론조사 본부장 나와 있습니다. 김 본부장과 함께 이번 여론조사 결과에 관해 좀 더 자세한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먼저 이번 여론조사 어떤 방식으로 진행했는지 간략하게 설명 좀 해주시죠.
예, 저희 그 전문 면접원에 의해서 전화조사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기계음에 의한 ARS가 아니었죠. 그리고 집 전화번호뿐만 아니라 휴대전화번호를 80%까지 있었습니다. 그 정확도를 높이고자 하는 그런 노력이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번 여론조사에서 응답률이 40%가 넘는 지역이 있었어요.
예,
이렇게 높은 응답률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까요?
예. 그 정도면 사실은 일반 여론조사의 거의 3배 이상의 응답률이거든요. 적극 투표층, 반드시 투표하겠다는 응답이 84%에 이르렀습니다. 그만큼 지금 이번 선거에 대해서 유권자들의 관심이 높았다. 그것이 반영됐다 이해가 되고요. 또 하나는 휴대전화번호를 많이 썼기 때문에 그만큼 응답자들에게 접촉을 할 수 있는 그런 개연성을 높여서 응답률이 높아졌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군산, 정읍, 장수, 부안은 단체장 후보 적합도 조사에서 선두 후보들이 오차 범위 안에 있었어요.
예.
이건 어떻게 분석할 수 있을까요?
예. 그러니까 여론조사는 모든 유권자를 다 조사할 수가 없죠. 그래서 일부를 이제 뽑아서 하는 건데 그걸 표본이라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표본을 이제 뽑는 과정에 오차가 발생할 수밖에 없고요. 그것은 후보들 간의 실제의 지지율의 차이로 이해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추출하는 과정에 생기는 오차. 그래서 지지율의 차이는 없다. 그렇게 이해를 해야 될 거고요. 그 지역은 앞으로 계속 좀 봐야 된다. 그렇게 이해를 해야 될 겁니다.
네, 그러니까 오차 범위 안에 있다면 후보들 간 어떤 수치상의 차이가 있다 하더라도 그걸 순위를 매기거나 어떤 우열이 있다 이렇게 보기는 어렵다는 말씀이신 거네요.
예, 그렇습니다.
전북 지역 국회의원 다수가 민주평화당 소속인데 정당 지지도는 상당히 좀 낮게 나왔어요.
예. 예.
그리고 정의당은 좀 선전하고 있는 걸로 좀 보이고요.
예.
좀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까요?
예, 지금 예전에 국민의당이 뿌리라 볼 수 있겠는데 총선에서부터 대선을 거치고 또 그 분당되는 과정 이러면서 아마 유권자들의 관심에서 좀 멀어진 면이 있다 이해가 됩니다. 어쨌든 이번 선거 과정을 통해서 더 노력을 해야 되지 않나 싶고요.
그게 아마 저는 그 더불어민주당의 지지율이 4년 전 지방선거에 비해서 거의 2배 이상 높아졌습니다. 그것의 어떤 상대적 영향이다 싶고요. 그리고 또 정의당 또 이제 나름대로 그 선전을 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이고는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투표일까지 2달 정도 남았는데 어떤 변수들이 있을까요?
예. 가장 큰 변수로 이해가 된다는 것은 그 더불어민주당의 여러 분산돼 있는 후보 간에 분산된 지지율들이 과연 본선에서 결집이 될 것이냐. 그리고 야당은 그 야당 후보 간에 또는 무소속 후보와 그 단일화를 어느 정도까지 할 수 있을 것이냐. 이런 구조적인 측면이 가장 영향이 크지 않겠나 이해가 되고요. 또 하나는 사실은 후보 요인이 가장 큰 선거가 지방선거입니다. 그럼 요즘에 그 미투랄지 또는 후보의 어떤 그런 그 실수랄지 또는 네거티브 공방 통해서 어떤 후보가 상처를 입음으로 해서 예기치 못했던 어떤 그런 상황이 혹시나 발생할까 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그 선거의 항상 변수로 투표율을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투표율이 얼마나 될 것이냐에 따라서 유불리가 달라질 수 있을 것이니까요. 이런 점들이 주목이 됩니다.
네, 그렇군요. 네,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국토교통부는 새만금 신공항 수요 조사 결과 국내선과 국제선 이용객은 오는 2025년 67만 명, 2055년에는 133만 명에 이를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최적의 공항 후보 지역으로는 장애물 등을 고려할 때 김제보다 군산이 유리한 것으로 평가했습니다. 국토부는 이런 조사 결과에 바탕해 다음 달쯤 공항 입지 조건과 경제성 분석 등 사전 타당성 조사를 시작할 계획입니다. 한국GM 노사가 중앙노동위원회 1차 조정회의에서도 입장 차이를 좁히지 못해 내일 열릴 2차 조정회의 결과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노조는 군산공장 폐쇄 결정 철회와 장기 발전 계획에 대한 확실한 약속을 요구하고 있고 사측은 1,000억 원 규모의 복지 후생비 삭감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노조는 고용이 보장된다면 임금과 성과급을 양보하고 단체 협상을 합의할 뜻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전북도당은 익산에 이어 전주 임실 부안도 단체장 후보를 경선으로 뽑기로 했습니다. 4명이 출마한 임실은 1명을 탈락시켰고 전주와 부안은 예비 후보들을 모두 경선에 참여시켜 최종 후보를 선출합니다. 익산은 예비 후보 6명을 1차 경선에서 3명으로 압축한 뒤 2차 경선에서 최종 후보를 정할 계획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이현웅 전주시장 예비후보는 조기 경선이 정치 신인에게 불리하다며 이달로 예정된 경선을 다음 달로 늦춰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이 예비후보는 종합경기장 개발 등 지역 현안과 관련된 공개 토론 기회조차 한 번도 없었다며 예비 후보에게 최소한의 선거운동을 보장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바른미래당은 김관영, 정운천 의원을 공동 전북도당 위원장으로 선출했습니다.
그러한 길 지역장벽을 행사를 진행을 했습니다.
박주선, 유승민 공동 당대표와 당원 800여 명은 오늘 전주에 모여 지역주의를 극복하고 국민통합을 이뤄 지방선거에서 꼭 승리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우리 정책 이수홍, 설경민, 김수민, 김차 4월 27일까지 한 달 동안.
오늘 오후 4시쯤 전주시 인후동 한 원룸에서 37살 A씨와 50살 여성 B씨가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경찰은 A씨가 B씨를 살해한 뒤 스스로 목숨을 끊은 것으로 보고 정확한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도심공원 관리가 부실해 시민들이 불편을 겪는다는 KBS 보도와 관련해 전주시는 혁신도시 공원 내 컨테이너 등 불법 점유물을 오는 20일까지 철거하도록 명령하고 따르지 않으면 행정 대집행할 방침입니다. 오랫동안 방치되고 있는 서부 신시가지 미로공원의 부서진 시설물은 다음 달까지 고치기로 했습니다. 전라북도는 지난해 고군산 군도를 조사한 결과 선유도와 말도, 신시도 등을 중심으로 지구과학적으로 가치가 큰 명소 14곳을 발굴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를 토대로 올해 안에 지질유산 정보체계를 구축해 국가지질공원 신청서를 낼 계획입니다. 전라북도는 오는 2023년까지 900억 원을 들여 전기버스 216대를 도입할 계획입니다. 전주와 군산, 익산 지역 시내버스 회사에 전기버스 구매비를 우선 지원하고 버스 차고지에 충전기를 설치하기로 했습니다. 전기버스로 교체하면 대기오염 물질을 연간 14,000여 톤 줄일 수 있고 연료비는 경유버스보다 38%, 천연가스버스보다 28% 줄어들 것으로 기대됩니다.
오늘 낮 1시쯤 완주군 소양면의 한 돼지 축사에서 불이 나 30분 만에 꺼졌습니다. 이 불로 축사 160제곱미터 가운데 일부가 타고 돼지 650여 마리가 폐사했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목격자 등을 상대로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민주노총 전북본부와 전주고용노동지청이 다음 달부터 전북 직장갑질 119 인터넷 상담소를 운영합니다. 카카오톡과 페이스북 등을 통해 이른바 직장 갑질 사례를 모은 뒤 노동연대와 법률단체 회원 등이 참여하는 오프라인 상담과 연계해 해결책을 제시할 예정입니다. 지난 5달 동안 시범 운영한 결과 모두 5,400여 건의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부안해경은 다음 달까지 부안과 고창 지역 양식장을 중심으로 단속반이 주요 항포구와 마을 어장 등을 돌며 어획물을 훔치는 행위를 집중적으로 단속합니다. 지금까지 전북권 9시 뉴스였습니다.